안녕하세요. 미국주식하는 인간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초반 약세 흐름을 딛고 일제히 상승세를 기록해 s&p 오백과 나스닥은 오후장 초반까지 하락세를 보였지만 후반으로 접어들면서 상승세로 돌아서 두 지수는 또 한 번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는 모습을 보여줬죠. 우선 삼 대 지수는 장 초반 인공지능 대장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하루 앞두고 관망세를 보이며 신중하게 움직였는데, 이에 내일 장이 끝난 뒤 실적을 공개하는 엔비디아는 초반 하락세에서 소폭의 상승세로 돌아서 이날은 구백오십삼 달러로 마감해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시장은 엔비디아의 일 분기 매출이 이백사십오억 구천만 달러, 주당 순이익은 오 점 오일 달러에 이를 것이라 기대를 하고 있는데, 다만 개인적인 생각은 엔비디아가 시장의 높아진 눈높이를 충족하려면 이보다 훨씬 높은 약 이백육십억 달러 매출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되며, 아울러 기대 이상의 실적 전망을 내놔야 주가 역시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들죠. 이에 최근 옵션 시장을 보면 투자자들은 엔비디아 주가가 팔 점 육 퍼센트 변동할 수 있다고 베팅을 하고 있고, 이는 s&p 오백 지수를 영 점 사 퍼센트나 움직일 수 있다는 뜻으로 이 같은 수치는 지난 십이 년간 단일 어닝 발표가 미치는 영향으론 네 번째로 큰 수치라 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엔비디아가 월가 추정치를 깨고 다음 분기 가이던스를 높여 기대를 넘어선다면 이는 인공지능 트레이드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하지만 만약 엔비디아가 아주 작은 약점이라도 잡힌다면 주식뿐만 아니라 시장 전체가 훨씬 더 큰 피해를 보게 될 것이라 예상을 할 수 있죠. 이에 개인적인 생각은 압도적으로 엔비디아는 예상보다 좋은 실적을 내놓을 것이라 생각이 들며, 이에 엔비디아는 지난 사월 십구일 십 퍼센트 이상 빠지며 칠백육십이 달러까지 내려왔지만 이내 반등을 하면서 이날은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이로 인해 바클레이스는 최근 엔비디아의 목표가를 기존 팔백오십 달러에서 천백 달러로 높였고 베어드 역시 천이백 달러로 높이는 모습을 보여 이 같은 수치는 현재 주가 대비 이십, 삼십 퍼센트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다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엔비디아의 실적에서 근본적 압박 포인트는 올 가을에 새로 나올 블랙웰 플랫폼이라 할 수 있어 엔비디아는 블랙웰 신제품으로 인해 고객사가 현재 에이치 이백 주력 칩의 주문을 연기하거나 취소하고 새 칩을 기다릴 수 있어 이 같은 말은 즉 사월과 칠월 심지어 시월 분기에도 매출이 기대에 못 미칠 위험이 존재하고 있다 할 수 있죠. 이에 엔비디아는 이를 완화하기 위해 주문을 지연하거나 취소하는 고객을 블랙웰 대기자 명단에서 뒤로 밀어넣어 최대한 매출을 끌어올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곤 있지만, 통상 주요 제품을 출시 육 개월 전 미리 발표를 하며 향후 이 분기 동안 일부 실망스러운 결과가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는데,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은 투자자들이 처음에는 어떠한 실망에도 부정적으로 반응을 할 수 있지만 블랙의 제품이 나오게 되면 주문은 다시 반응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들어 엔비디아는 올해에도 예상을 상회하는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여 이러한 AI 인프라 구축은 아직 시작 단계라 엔비디아는 더 오랫동안 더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로 인해 엔비디아의 주가 움직임은 줄곧 닷컴 버블 때 사천 퍼센트 올랐던 시스코처럼 움직일 것이라 내다보고 있고, 시스코의 주가는 천구백구십사 년 말부터 이천 년 초반까지 최고 사천 퍼센트 상승을 했지만 천구백구십오 년 말엔 이십육 퍼센트, 천구백구십칠 년에 삼십팔 퍼센트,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에 삼십사 퍼센트나 하락을 경험하는 모습을 나타냈죠. 이로 인해 시스코 역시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으면서 초과 주문이 취소되거나 지출이 둔화해 주가는 폭락을 했지만 이러한 기간 동안 주가가 변동성을 가지며 사천 퍼센트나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엔비디아 역시 AI 인프라 구축 기간이 주가가 사천 퍼센트 폭등한 시스코의 인터넷 인프라 구축 기간만큼 강력할 수 있다 생각이 드는데, 이어 이날 s&p 오백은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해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고, 이에 s&p 오백 지수는 주가 수익 비율이 이십 점 칠 배 수준으로 거래돼 십 년 평균 십 점 칠보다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죠. 이로 인해 지금 일 분기 어닝 시즌에 기업 이익이 오 점 칠 퍼센트나 늘어난 것으로 나타나고 있지만 주가는 더 빨리 오르면서 아래 왼쪽에 보이시는 알에스아이는 이제는 칠십까지 올라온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편 올해 십 퍼센트 인력 감축에 나서며 주가가 삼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진 테슬라는 이날 구체적인 전기트럭 생산 계획을 제시하며 육 퍼센트 이상 뛰어 백팔십육 달러로 마감했고, 이에 테슬라의 주가는 지난 사월 이십삼일 일 분기 실적 발표 이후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하지만 최근 블룸버그 통신은 올해 인력 감축에 나선 테슬라에 대해 지금 상황은 넷플릭스의 인기 드라마 오징어 게임과 흡사하다고 밝혔고, 해고된 직원들 사이에선 테슬라를 침몰한 선박 타이타닉에 비유하는 작별 인사가 유행 중이라고 말하고 있다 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에 머스크는 최근 비용 절감과 생산성 향상을 위해 전세계 십 퍼센트의 인력을 감축했다고 예고한 뒤 테슬라는 지금까지 당사자들에게 이메일 혹은 문자 메시지로 해고 사실을 통보해왔고, 이로 인해 지난해 말 기준 테슬라의 전체 직원 수는 십사만 사백칠십삼 명으로 이 중 십 퍼센트인 만 사천 명 이상이 해고가 될 것으로 관측돼 이러한 해고는 최소 유월까지 계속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로 인해 테슬라의 주가는 연초 이백사십 달러 이상이었지만 해고와 실적, 씨이오 리스크와 같은 악재가 겹치며 지난달 한때 백사십 달러 선까지 후퇴했지만 이날 테슬라는 전기트럭 생산의 자세한 일정을 공개하고 다시 한번 급등세를 타고 있다 할 수 있죠. 이어 애플의 주가는 이날 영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해 백구십이 달러로 마감했고, 다음 달 십 일로 예정된 애플의 더블유더블유디씨는 이천칠 년 아이폰 출시 이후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이라 애플은 이번 행사를 통해 공개될 인공지능 기능을 장착한 운영체제가 아이폰 교체 수요를 폭발적으로 견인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로 인해 멜리우스 리서치는 최근 보고서에서 애플에 대해 매수 등급과 목표 주가를 이백이십칠 달러로 높이는 모습을 보였고, 이에 개인적인 생각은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애플은 아이폰 운영체제인 아이오에스의 차기 버전을 공개할 예정이라 해당 운영체제는 올해 가을 출시돼 아이폰에서 인공지능 기능과 함께 구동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죠. 이로 인해 여태까지 소프트웨어 개선이 하드웨어 업그레이드 주기를 그다지 촉진하지 않는다는 인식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소프트웨어 개선이 너무 명백해서 더 나은 폰이 될 수 있다 생각이 들며 애플은 이미 음성비서 서비스인 시리와 다양한 카메라 기능과 같은 사용자 대면 방식에서 AI 활용을 하고 있어 이러한 AI 성능이 개선이 된다면 기기 내에서도 더 많은 처리 능력이 생성될 수 있다 생각을 할 수 있죠. 이어 글로벌 시총 일 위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날 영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해 사백이십구 달러로 마감했고, 이로 인해 마소는 지난 삼월 이십일일 사백이십팔 달러를 찍은 이후 삼백팔십팔 달러까지 떨어졌지만 이날 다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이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최근 출시한 코발트 브이엠은 기존 암 기반 칩셋보다 사십 퍼센트 향상된 성능을 제공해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의 컴퓨트 서비스 중 가장 높은 에너지 효율성을 제공할 것이라. 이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마소는 최근 이 년 동안 시장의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내놔 주가 역시 지속적인 상승세를 탔고 최근 일 분기 실적에서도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마소 역시 앞으로도 좋은 흐름세를 이어갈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한편 가상화폐 대장주인 비트코인은 이날 한때 칠만 달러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 같은 이유는 비트코인에 이어 시장 가치로 세계 이 위인 이더리움이 미국 내 현물 이티에프 신청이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관측이 나와 큰 폭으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이에 이더리움 역시 이날 큰 폭으로 상승해 삼천칠백사십오 달러까지 올랐고 비트코인과 연관성이 높은 코인베이스의 주가 역시 소폭 상승을 하며 이백이십오 달러로 마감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죠. 반면 자전거 피트니스 회사인 펠로톤은 전환사채 제공과 오 년 만기 대출 십억 달러를 포함하는 글로벌 refinancing 프로세스를 시작할 것이라 밝히며 주가는 십육 퍼센트 이상 급락했고, 빈패스트 오토 역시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이 지난 사월 발생한 치명적인 충돌 사고를 조사할 것이라 밝힌 이후 이날 주가는 십팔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는데, 반면 반도체 장비 제조업체인 램 리서치는 이사회에서 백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과 십 대 일 주식 분할을 승인했다 밝히면서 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 영국에 본사를 둔 제약회사 아스트라제네카는 이천삼십 년까지 총 매출이 칠십오 퍼센트 증가한 팔백억 달러로 늘릴 계획이라고 밝힌 이후 이날 주가는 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죠. 이어 사이버 보안 회사인 팔로알토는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이 나왔지만 향후 가이던스가 시장의 예상치를 하회하며 주가는 삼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 반면 델 테크놀로지는 시티가 목표 가격을 백칠십 달러로 상향 조정해 이는 이날 종가 대비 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의 여력이 있어 이날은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죠. 오늘도 팔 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